예, 이번에 보여드릴 것은 어떤 것이냐면은 바로 이것입니다. 예, 이게 지금 화면상으로는 핑크색, 진한 핑크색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이게 진한 자주색입니다. 지난번에 찐찐 보라에 대해서 이렇게 보여드렸는데 이거는 정말로 이거는 찐찐 자주예요. 아주 진한 진짜 자주색입니다. 진한 자주색인데다가 옆에 이렇게 프릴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프릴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프릴이 되어 있어 가지고 더 예뻐요. 겹꽃은 아닌데 프릴 형식으로 돼 있어서 마치 겹꽃과 같은 착각을 일으키게끔 하는 그런 색감입니다. 그리고 ip사귀는 이렇게 뒤에는 보라색, 예, 앞에는 이렇게 초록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직 몽울해진 게 많죠? 더 펴야 됩니다. 계속 계속 더 펴야 되는데 아직 예, 다 핀 거는 아닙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 색깔이 굉장히 진한 자주색으로 되어 있어 가지고 근데 진한 자주색인데 카메라로 나올 때는 굉장히 진한 핑크색처럼 이렇게 보이네요. 근데 자주색이거든요. 그런데 자주하고 핑크하고 보라는 조금 어느 쪽으로 갔느냐에 따라서 보라가 되고 핑크가 되고 자주가 되는 것 같아요. 어떤 거는 진한 자주 보라인 것도 있고 핑크 자주인 것도 있고 또 핑크 보라인 것도 있고 핑크 자주인 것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이것이 진한, 아주 진한 자주. 예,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이것도. 예, 이것도 굉장히 실제로 보면은 정말 홀딱 반하게 정말로 예쁘게 생겼습니다. <laughs> 좀 표현이 거시기했나요? <laughs> 예, 하여튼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생겼습니다. 예.